요즘 힘드신가요? 힘든 시기가 계속되니 많이 힘드시죠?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에 갇혀 있는 것 같으신가요? 인생의 바닥을 친 듯한 느낌을 계속 받고 계시면 여러분은 끝없는 폭풍을 헤쳐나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러한 상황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실제로 여러분의 운명이 크게 변할 준비가 되었다는 중요한 징조일 수 있습니다. 바로 10년에 한 번 크게 변하는 대운이 찾아오는 징조인데 이때 큰 운의 조짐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인생에서 큰 기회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10년에 한 번 주어지는 천상의 기회를 놓치고 다시 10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누구는 그 새로운 변화의 기회를 잡아 운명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대운이 들어오기 전 징조와 이를 잘 받아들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찾아온 대운을 잘 받아들이는 방법은 의외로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로만 말씀드리고자 하오니 꼭 끝까지 들으시고 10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대운을 꽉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서 앞으로 올라오는 좋은 말씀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것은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그런데 대운이 바뀌기 전에는 약속이나 한 듯 반드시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때로는 연속적으로 일어나기도 합니다. 운의 흐름이 나쁜 기운에서 좋은 기운으로 바뀌기 1년 또는 2년 전 동안 우리 모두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한 공통의 현상을 경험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 조상들은 하늘이 큰 복을 내리기 전에 그 사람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 시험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상상 이상의 큰 재물과 축복을 주려고 하는데 그 사람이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많은 축복을 받더라도 결국 그것을 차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조상들은 신이 이 사람이 앞으로 받을 모든 큰 축복과 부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 시험한다고 말했습니다. 운이 바뀌는 이 시기에 하늘은 현명하게 고난을 잘 극복하는 사람들을 진정으로 기뻐하며 보상할 것입니다. 이 기간을 잘 견디면 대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니 이 기간 동안에는 잘 견뎌내고 하늘의 시험을 잘 통과하기를 바랍니다.
대운의 또 다른 징후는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인간관계가 정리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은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끊게 될 수 있고 세상엔 나 혼자라는 생각이 들면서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배신당하거나 의도치 않게 누군가에게 힘든 시간을 주어 관계가 끝나는 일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나는 점차 그것들에 대해 상처를 받기 싫기에 애써 무시하거나 상처를 준 친구들과 가족들과 멀어지려고 합니다. 이 밖에 여러 이유로 가까운 사람들과의 연락이 끊기고 완전히 혼자가 될 수 있습니다. 힘든 시간을 겪고 있지만 말할 사람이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리 과정은 때로는 고통스러울 수 있으며 외로움을 느끼게 할 수 있지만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나에게 오고 있는 운을 맞이하면서 이를 엄청난 대운으로 향상시킬 새로운 귀인을 맞이할 공간을 만드는 과정이란 것을요. 즉, 나를 에워싼 모든 체계를 변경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 관계의 변화는 당장은 스트레스를 줄 수 있지만 비워냄으로써 다시 채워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나쁜 관계를 끊고 새롭고 좋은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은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새롭고 좋은 사람들이 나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대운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또 다른 징조는 인생에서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고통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은 때로는 여러분의 삶의 전반적인 기반을 흔들 수 있습니다. 상황이 계속 악화되고 희망이 보이지 않으며 재정적으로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는 마치 인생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어두운 터널을 걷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극심한 어려움은 대운의 변화가 임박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12년 지속된다면 이는 곧 대운의 큰 변화가 시작될 것임을 알리는 징조입니다. 인생이 벼랑 끝에 몰린 것처럼 느껴지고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이 밑바닥에 떨어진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게 큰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징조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놀라운 이치가 하나 있는데 우리의 세상은 무엇이든 끝과 끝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한쪽 극이 있으면 반대쪽 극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상황에 극에 달았으면 그것은 반드시 다른 반대극으로 넘어가려고 할 것입니다. 즉, 곧 변화가 있을 거라는 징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밤하늘을 보면 딱 동이 트는 그 직전 가장 어둡고 춥고 컴컴한 순간입니다. 이 순간을 지나야 비로소 동이 트는 하늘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이죠. 이렇듯 이 힘든 시기를 견디고 나면 대운이 바뀌기 시작하는 징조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러한 전환점은 여러분의 운이 점차 개선되어 가는 과정 중 하나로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여질 수 있는 징조는 어느 순간 모든 집착이 사라지고 오히려 평온해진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단계까지 오면 대운이 찾아오기 전 마지막 단계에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이 초연해지고 이 모든 게 나의 운명이겠구나, 하늘의 뜻이겠구나 생각하면서 오히려 이런 인생의 최악의 상황까지 겪었는데 무서울 게 뭐가 있으려냐 하고 마음을 내려놓고 정리합니다. 이 상태가 되면 머지않아 상황이 역전이 되어 엄청난 대운이 찾아오고 큰 행운을 맞이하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이 초연해졌을 때 비로소 우리는 더 큰 행운을 가질 수 있습니다. 늘 마지막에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순간의 대운은 오는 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대운이 찾아오는 네 가지 징조입니다. 첫째, 대운이 바뀌기 전에는 약속이나 한 듯 반드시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때로는 연속적으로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 징조가 나타나는 이유는 신이 이 사람이 앞으로 받을 모든 큰 축복과 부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 시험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운이 바뀌는 이 시기에 하늘은 현명하게 고난을 잘 극복하는 사람들을 진정으로 기뻐하며 대운을 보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징조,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인간관계가 정리됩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가족과 같은 사람과의 연을 끊는 것과 같은 인간관계의 변화는 당장은 스트레스를 줄 수 있지만 비워냄으로써 다시 채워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나쁜 관계를 끊고 새롭고 좋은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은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새롭고 좋은 사람들이 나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대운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징조는 인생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고통이 다가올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은 때로는 여러분의 삶의 전반적인 기반을 흔들 수 있습니다. 상황이 계속 악화되고 희망이 보이지 않으며 재정적으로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극심한 어려움은 대운의 변화가 임박했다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극과 극이 있습니다. 하나의 상황에 극에 달았으면 그것은 반드시 다른 반대극으로 넘어가기 위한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즉, 이 힘든 시기를 견디고 나면 대운이 바뀌기 시작하는 징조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러한 전환점은 여러분의 운이 점차 개선되어 과거에 어려웠던 시기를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삶이 편안해지게 됩니다. 마지막 징조는 모든 집착이 사라지고 오히려 평온해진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비로소 엄청난 대운이 찾아오기 전 마지막 단계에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이 초연해졌을 때 비로소 우리는 더 큰 행운, 즉 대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대운이 오기 전 나타나는 징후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어렵다고 자책하고 힘들어하지 마세요. 이러한 어려운 시기에는 말도 안 될 놀라운 대운이 여러분을 향해 가고 있는 걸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행복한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